자, 이제 로그 함수를 미분해 봅시다. 로그 함수 미분이야. 그래서 자연 로그를 이제 미분하는 거야. 그럼 어쨌든 봐라. 도함수 정의를 이용해서 해볼게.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a잖아. 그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야. 그러니까 요 x 자리에 x 플러스 h를 써야지. 그래서 ln x 플러스 h 마이너스 fx는 그냥 그대로 lnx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는 이해가죠? 그러면 여기서 이 분모에 있는 h를 앞으로 묶어냈어요. 그리고 로그에서 로그의 차는 진수끼리 몫이죠. 나누기. 그래서 x분의 x 플러스 h니까 이렇게 바꾼 거예요. x분의 x 플러스 h니까 이렇게 하면 일이고 이렇게 하면 x, x분의 h가 된 거죠. 여기까지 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로그 앞에 있는 이 h분의 일을 올린 거예요. 저 위로. 그죠? 다시 올려놓을 수 있죠? 로그니까 진수의 지수로 올려놓을 수 있죠. 이렇게 만든 거예요. 여기까지 어때? 됐죠? 그러면 봐라. limit 이거 생각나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일 플러스 뭐 h분의, 응? 뭐 t로 해도 되고 h분의 여기는 h분의 일이 와야 돼. 그죠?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랑 뭐가 돼야 돼요? 역수관계가 돼야 돼. 그러니까 여기 지금 안 맞잖아. 그쵸? 그래서 요거를 바꾼 거예요. x분의, 저, 저, h분의 x가 오게끔 바꾼 거야. 그럼 원래는 h분의 일이니까 여기다가 다시 x분의 일을 해주면 h분의 일이 되죠. 그래서 요 과정을 살짝 바꿔준 거예요. 요, 요거를 다시 써준 거죠. 그쵸? 그러면 이제 이 x분의 일은 로그 앞으로 떨어진 거야. 이렇게. 그리고 얘는 그대로 뒀는데 limit와 로그를 위치를 바꿔놓고 보면 얘가 뭐가 돼요? 이가 되죠. 그쵸? 얘가 이가 되잖아. 우리 지금까지 연습했잖아요. 여기서도. 그래서 우리 ln 이가 되는 거지. 이만큼이. 그렇죠? 그래서 얘가 이런 모습이 되고 ln 이는 일이잖아요. ln이라는 건 밑이 이니까. 그죠? 근데 밑과 진수가 같으면, 그죠?
일이 되니까 결국 x분의 일만 남는 거야. 그래서 우리 어, 엘엔엑스를 미분하면 x분의 일이 된다라는 이 사실을 마르고 닳도록 연습해서 마지막에는 이게 기억돼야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유도 과정을 계속 하셔야 돼요. 얘만 외우면 나중에 잊어버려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유도 과정을 계속 표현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